자, 서두는 끝났고 오늘 해야 될 것을 정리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전기자전거 컨트롤러가 있어요. 전기자전거 컨트롤러가 아, 일단 있어요. 일단은 저 같은 스펙인데 스펙상은 오백 와트, 어, 삼백오십 와트, 이백오십 와트, 삼백오십 와트 이렇게 쓰는데 덩치가 다 다르죠. 얘는 동일한 스펙인데 덩치가 다르죠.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고. 근데 얘는 오백 와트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 오백 와트, 오백 와트. 참 특이한 게 왜, 아, 삼백오십 와트, 삼백오십 와트, 삼백오십 와트. 같은 삼백오십 와트인데 덩치가 달라. 근데 얘가 스펙이 더 높아. 그럼 얘가 더 과연 셀까요? 아니면 얘가 셀까요? 그래서 얘를, 얘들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이 스티커 있죠. 스티커 발라진 것에 대한 어떤 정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왜냐하면 스티커 발랐는 스펙이 그대로인가 아니면 다른가 이런 거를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속도를 재볼 거예요. 요런, 요, 요, 요 컨트롤러에 동일한 모다를 걸어 가지고 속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속도가 나오는지. 이게 속도 감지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회전을 하면 뭐 정확하지는 않겠지만, 어, 이게, 이게 왜 짜부러졌냐면, 이게 영, 안에 영이 보이죠? 영이 보이죠? 이게 왜 짜부러졌냐면 저번에 이 가지고 왔는데 액정에 이게 갭이 있어가지고 틈새가 있어가지고 이게 화면에 안 나와. 그래서 고친다고 안에 테이프를 발라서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액정 디스플레이를 밀착을 시켰어요. 이런 불량이 조금 옵니다. 이, 얘, 얘들 제품 그런가 봐요. 그래도 돈이 아까우니까 일단은 얘를 한번, 어, 테스트 누르고 돌리면 이렇게 회전 뭐 이렇게 분당이 나오는데, 얘가 뻥이라 그래도 디테일한 오차가 있다 그래도 뭐 같은 조건에서 돌려보면 뭐 편차는 나오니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편차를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지, 일단은 요렇게, 어, 요렇게 도, 돌릴 수 있는 요렇게 뭔가 뺑글뺑글 돌아, 돌아가게 되면 요렇게 체크할 수 있는 요거를 꼽아서 이렇게 돌리고, 선풍기도 체크하고 뭐 이렇게 체크한다는데, 일단은 빠꾸망에 이렇게 돼서 테, 테스트는 할 수 있다. 돌리면 이제 속도가 변한다, 이런 겁니다. 자, 일단 요건 좀 이따 재미삼아 제껴놓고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어, 요런 속도 조절기는 요런 식으로 전기자전거는 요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뭐 엄지로 이렇게 돌리는 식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이쪽에 어, 좌측 우측으로 미는 스타일 있죠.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요. 미는 스타일, 돌리는 스타일, 뭐 오토바이식으로 그립식으로 당기는 스타일, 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 자, 그리고 얘, 얘 덩치값이 틀리고 스티커는 얘가 더 싸, 파워가 세. 근데 결론적으로 얘는 스펙이 낮아. 그럼 얘가 더 세야 되는데 얘하고 얘하고 편차를 좀 볼 거고, 얘가 얘하고 얘하고도 편차를 좀 볼 겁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와트, 삼백오십 와트인데, 음, 얘가 십사짜리고 얘가 십칠짜리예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삼아 보도록 하고, 일단은 얘는 또 테스트를 해야 돼요. 우리 회원이 좀 테스트를 해달라 그래서 얘, 얘는 테스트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테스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총알 단자고, 이 총알 단자가 이 구부러진 거 보니까, 아, 손이, 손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이거 태워야죠. 자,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일단은, 어, 여기가, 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엑스티 육십으로 변환시켜야 되니까 엑스티 육십 변환잭으로 총알 단자를 엑스티 육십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변환을 시켜서 여기다가 배터리가 이제 진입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 놓고요. 아, 제대로 들어갔죠? 어느 정도 물렸죠? 어, 오케이. 전기 받아먹을 정도 되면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일단 모다는 이십 인치 모다로서 되게 작은 모다입니다. 전기 자전거 모다고요. 일단 얘는 방향성을 좀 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십이 볼트짜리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는데, 일단 얘는 한 칸 자르고 할게요. 얘가 자전거, 지금 자전거 모다가 좀 왔어요. 음, 자전거 모다가 좀 와서 이렇게 보면 자전거 모다, 아, 자전거 모다, 자전거 모다, 자전거 모다, 자전거 모다, 아, 자전거 모다 이렇게 좀 있죠. 자전거 모다들이 좀 왔어요. 그래서 자전거 모다를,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그렇게 왔고, 얘가 이제 오면 자전거 연장선이 있어요. 이렇게 연장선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얘를 화살표 방향에 맞게, 어, 꼽아치고요. 얘가 한 이백오십 와트, 삼백오십 와트 이렇게 될 거예요. 이백오십 와트, 삼백오십 와트 보통 이렇게 될 거고, 이쪽으로 돌아야지 정상으로 도는 거겠네요. 일단 홀센서는 다 제껴 놓고 일단 모다선 세 선만 돌려서 일단 테스트, 테스트 해볼게요. 자전거는 이게 홀센서가 여섯 선이 많아. 둘, 킥보드는 다섯 선이 많은데 홀센서 없어도 뭐 돌아는 가니까 일단 이렇게 벗어놓고 서로 안 부딪히게 신호 간섭이 없게 이렇게 벗어놓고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은 얘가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삼십육 볼트 기준으로 어, 사십팔 볼트까지도 다 쓸 수 있어요. 어, 사십팔 볼트 다 쓸 수 있으니까 사십팔로 세팅을 해서 다 때려 넣어 보겠습니다. 전기를. 그러면 사십팔 볼트로 세팅을 하려면 저기 가서 켜야 되거든요. 이거를 켜서 파워를 사십팔까지 올립니다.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사십팔까지 일단 올렸습니다. 사십팔이 오십까지 되는데 사십팔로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전기가 사십팔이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전기가 사십팔이고 모다가 삼십육인데 사십팔을 먹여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삼십육, 사십팔 같이 먹여보겠습니다. 어차피, 어차피 가니까. 자, 이렇게 해서 사십팔. 자, 계속 이렇게 해서 케이티짜리 예, 요걸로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당연히 컨트롤러로 먹여서 계기판 또 있어야 되죠. 계기판. 계기판이, 어, 세 종류가 있어요. 어, 최고, 중간급, 좋은급, 상급, 중급, 상급인데 일단은 이 기본 계기판으로 한번 물려볼게요. 기본 계기판은 여기다 이렇게 해서, 어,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려보도록 하고 연결을 해서 사십팔이니까 연결했고, 일단은 모타선 연결 안 했죠. 어, 모타선, 모타선이 왜 이래, 아, 전기 자전거라서 공간이 좀, 어, 작아서 이렇게 모타선을 이렇게 해놨는 겁니다. 모타선 파란색, 어, 되게 억세게 들어가네. 녹, 노란색 꽂고요. 그 다음 초록색 꼽아봅니다. 꼽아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보셔줘, 보셔놓고, 그죠? 일단 이렇게 해서, 어, 사십팔 볼트를 먹였고, 전기를 올려서 전기가 들어오죠. 전기가 들어오고 뭐 자동으로 세팅이 되겠죠. 뭐 아니면 세팅을 하는 값을 매뉴얼이 있으니까 일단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돌려보면 뭐다가 돌아갑니다. 자, 일단은 얘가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어떤 식으로 돌아간지, 빨라. 좀 빠른 편입니다. 테스트로 얘를 처음 하는데 한번 돌려볼게요. 얘를 어떻게 찍어야지? 이렇게 찍어야 할까? 일. 이게 면이 거들었지 않기 때문에 아, 요렇게 돌리면 되겠네요. 아, 요렇게 돌리면 되겠네요. 바퀴살에 사십칠, 사십칠, 사십구, 오십, 오십, 맥스치가 오십일, 사십구, 오십일, 오십일, 오십이 정도 나옵니다. 크루즈가 먹었는가 보네요. 크루즈 먹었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오? 계기판에, 계기판 또 한번 볼까요? 삼십일, 삼십삼, 삼십사, 사십일, 사십이, 사십사, 오십삼. 자, 오십삼 나왔습니다. 오십삼, 오십삼 나왔고, 얘도 오십이 정도 나왔어요. 오십이. 그 오십이 킬로그램 나왔다는 말인가 이게? 아, 또 오십이, 얘도 오천 뭐, 뭐 얼마 나왔고, 얘도 오십이가 나왔어요.
신기하네. 자, 이게 십사짜리인데 십사짜리 킥보드 컨트롤러보다는 킥보드 컨트롤러 한 이십오 암페어짜리 느낌이 막 나는데, 이십 암페어짜리 넘는 느낌 나는데, 얘 컨트롤러 진뺑인가? 컨트롤, 킥보드 컨트롤러가 조금 이제 짜가바리가, 예, 좀 있을 수도 있죠. 킥보드 컨트롤러가, 어, 약간 핫바리. 왜냐하면 스티커를 믿으면 안 되니까. 자, 일단 <laughs> 스티커도 믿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오십이 기억하세요. 오십이 나왔고 오십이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중국, 중국발 일단은 기본 컨트롤러 한번 볼게요. 기본 컨트롤러 빼고 하나 모타선 빼고 빼고.